네, 안녕하십니까. MTNW 공명정주입니다. 매주 목요일 오전 5시 MTNW 유튜브에서만 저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MTNW 대상방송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지금 한화투자증권 제가 지난주에 좀 설명을 드렸던 종목인데요. 먼저 리뷰해드리고 오늘 준비한 종목 갖고 왔습니다. 일단 한화투자증권은 지난주 좀 한번 갭상승이 나왔었죠. 그런데 일단 이제 장이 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다시 좀 기간 조정 국면으로 좀 들어섰는데요. 생각보다 좀 하락폭은 심하진 않죠. 그 이유가 좀 안정적인 회사라서 그래요. 실적 좋죠. 재무상태 뭐 대기업 계열사니까 나쁘지 않겠죠. 당연히. 뭐 자금 흐름 압박 이상 없을 것 같고요. 최대 주주 5,600원대에서 5,600만 주 쓸어왔죠, 작년도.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이 회사는 연기금 쪽에서 1,100만 주 들고 있죠. 지난주 더 들어왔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번 주에도 더 들어오고 있고요. 일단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이제 자산가치 대비도 저평가돼 있고요. 이 야놀자 때문에 움직였는데 두나무 쪽의 재료가 하나 더 있고 토스뱅크 쪽의 재료도 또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걸로 끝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면 지금 중기적인 관점에서 추세가 이상이 없어요. 지금 하단 추세 부근에 가 있거든요. 그런데 일단 오늘 십자선 형태의 양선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좀 어느 정도 저점 가능성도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이 종목은 앞으로 두나무 재료가 나올 때 핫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정 시는 저가 매수 기회로 앞으로도 활용을 해볼 만한 기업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4,000원 중후반대, 5,000원대까지 고위급 임원, 5인방, 센터장, 상무, 이사, 전략, 실장, 본부장까지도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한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 좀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이 기업은요, 일단 게임 업종인데요. 2분기부터 하반기까지 재료가 줄줄이 대기하고 있는 또 기업 중에 하나예요. 무엇보다 이제 오늘 지수가 급락 장세 속에서도 굉장히 견조한 상승세가 이뤄졌기 때문에 뭔가 이제부터 좀 움직이지 않을까 라는 관점에서 좀 보고 있는데요. 일단 이 기업은 무엇보다 최대 주주가 지분 투자를 더 확대한 기업 중에 하나고요. 작년도에만 일단 300억 정도의 투자를 받았습니다. 뭐 이 정도면 좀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액션스퀘어죠. 이 액션스퀘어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도에 넷마블, 그리고 최대 주주, YGM게임즈, 그리고 SK텔레콤 쪽, 금융투자 쪽 총 합해서 300억 정도의 7,000원대에서 3자 배정 유상증자가 들어오고 1년 동안 보유예수가 돼 있죠. 그런데 2분기부터 NFT 신작을 준비하고 있죠. 이 삼국블레이드라는 NFT 게임, 이 블록체인 게임을 2분기 이후에 출시할 것 같은데요. 무엇보다 이제 이 재료도 있지만 3, 4분기에 이제 하반기 킹덤이라는 IP를 통해서 또 신작도 준비하고 있고요. 블레이드라는 게임도 또 대상을 받았던 게임이죠. 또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anvil이라는 이 게임 작년도에 이제 런칭을 했는데요. 올해 정식 버전이 드디어 대규모 업데이트 이후에 올해 하반기 정식 버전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역시 인텔하고도 협력하는 기업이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꾸준한 관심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액션스퀘어 같은 경우 723 부근이 바닥 관점이 있어요. 예전에 제가 한번 3월 달쯤에 이 정도 위치에서 또 관심권에 봤던 기업이기도 하고 이 위에서도 한번 또 관심 있게 봤는데 무엇보다 이 기업은 3,000원대 초반대가 역시 이 부분 721선 부근, 제가 작년도 5월달, 6월달에도 3,000원대 설명을 강추를 해드렸었고요. 올해 3월달 같은 경우에도 관심 있게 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이번 달 첫 5개월의 평선 회복과 함께 중장기 이제 막 바닥 탈출 시도하고 있는 위치거든요. 이미 300억 정도 3자 배정 유상증자가 저 7,000원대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주포 세력들도 무슨 생각을 갖고 좀 들어오지 않았을까. 앞으로 하반기 신작들이 줄줄이 예정돼 있기 때문에 또 블록체인, 또 플랫폼 뭐 이런 부분들도 역시 신사업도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지주회사급인 모회사이죠. YGM 게임즈랑 같이 투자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꾸준한 관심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매수가 같은 경우는 시가 이하 항상 5일선 기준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이제 목표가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관점에선 저항권이 저 위에 5,000원대 초반대 정도, 5,200원대 정도로 보여지고요. 그 고점을 돌파했을 시에는 역시 이 회사의 이제 주포 매집 단가가 7,000원대거든요. 7,000원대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손절 라인 같은 경우는 역시 2022년도 3월 8일 그때 저점이 이전 저점 부근이죠. 최저점. 그 라인대가 중기적인 관점에선 손절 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선 이전 저점인 4,000원대 정도가 역시 지지권 손절 라인이 된다라는 관점에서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회사 재료도 있고요. 그리고 수급도 빠져나가지 않았고요. 대량 매집이 이루어진 다음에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꼭대기권에 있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한 관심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